안녕하세요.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오늘 되게 보이는 부분들이 많았어요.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이가 숙제를 한동안 안 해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남겼는데 솔직히 그런 것들을 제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지금 시점에서 다 기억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아이가 수업에서 약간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었고 목소리 좀 크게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가 좀 숙제를 제가 그런 얘기해서 숙제를 못하게 돼버렸나 이 생각에서 약간 걱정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말씀을 못 드려요, 잘. 왜냐면은 제가 그걸 발견한 거는 이미 이틀이나 3일 정도 지났을 때였고 그리고 또 아이가 무슨 일이 있는지 또 물어보기가 애매해요. 이런 것들이 되게. 근데 다만 오늘 이제 어제였나요? 그저께였나요? 숙제 한 번에 몰아서 왔더라고요. 근데 한 번에 몰아서 한 건지 아니면 해놓고 한 번에 몰아서 보낸 건지 제때 해놓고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오늘 좀 느낀 건 뭐였냐면은 숙제를 내줬던 부분에서 약간 조금 평소보다는 조금 잘 못하지 않았나라는 부분이 보였는데 그냥 네 문장에 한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한 패턴이 보였고요. 자, 그래서 요약을 드리자면은 일단 아이가 오늘 목소리 되게 크게 크게 잘 해줬어요. 너무 고마운 부분이에요, 진짜. 그렇게 하니까 수업 진행이 너무너무 원활하게 잘 됐습니다. 너무 감사한 부분이에요, 진짜 이거는. 오늘 이런저런 얘기를 막 나눠봤는데 일반적인 얘기들을 하죠. 그래서 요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못 알아듣는 부분들 깊이 파고들어서 알 때까지 정말 집요하게 아주 박살을 내면서 한 단계 한 단계씩 넘어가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오늘 했던 말들 아이가 못 알아들으면은 바로 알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이가 말을 하려다가 말을 안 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분명히 하고 싶은 말은 있는데 영어로 못한 거거든요. 못했다는 얘기는 그걸 배워야지 실력 향상이란 거예요. 못하는 부분을 잘하게 되는 만큼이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절대 간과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문장을 썼죠. What did you try to say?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해를 처음엔 당연히 못하죠. 그래서 try가 뭔지를 가르쳐 줘야 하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 전부 다 여기에 다 들어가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늘려가고 있었고 아이가 오늘 좀 재밌는 부분이 패턴이 있어요. 지금 현재 틀린 문장들의 패턴을 보면은 Is your bag heavy? How heavy is your bag? How old is your sister? My sister is 8 years old. 이렇게 돼 있는데 똑같은 패턴으로 비동사를 싹 다 빼고 말을 하더라고요. 즉 저희가 지금까지 집중해 왔던 부분은 일반적으로 일반 동사가 많았는데 아이가 제가 볼 때 비동사 의문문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 때 이런 거를 빼먹고 쓰는 경우가 보였어요. 그래서 문장들을 만들어 줄 때 이런 걸 물어보거든요. 너는 뚱뚱하니? 라는 질문을 시키면은 이걸 못 만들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표를 만들어서 숙제했던 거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표로 옮겨놔서 I am fat부터 시작을 해서 다시 가르치면 I am not fat이 나오고 am I fat으로 옳게 고쳐내요. 이걸 몇 번을 반복을 시켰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형용사에 대해서도 주어 바꿔가면서 똑같이 학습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똑같이 시켰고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에다가 how를 써서 얼마나 형용사 하니? 라는 질문에 대해서 약간 익숙해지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가미를 시켜봤고요. 그 다음에 요런 부분이 지금 걸렸죠. is를 빼먹고 쓰는 부분이 발생을 했다는 거는 어떤 얘기냐면은 아이가 지금 요거 있죠? 영어 문장 절반 퀵 드로우라는 부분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가 이거 같은 경우 그는 한국어를 배운다라는 거는 사실상 우리가 이 문장에서 단어를 몰라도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아, 알아야 되네요. 사실 이거는 he learns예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는 그는 멋질까요? Will he 만 나오면 돼요. 단어 몰라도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I do not만 알면 되죠. 단어 몰라도 돼요. 그냥 나오는 거예요. 이건 뭘 위한 거냐면은 아이가 첫 문장 세 단추 정도를 얼마나 빠르게 끼는지를 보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이해가 틀어져 있는 아이들은 주로 어떤 문제를 갖고 있냐면은 비동사와 일반 동사 사이에 구분점을 못 찾거나 구분점을 찾아도 뭘 출력을 해내야 될지를 모르는 문제인데 자녀분께서는 굉장히 이해력이 좋아요. 제가 볼 때 기억력도 좋습니다. 다만 그걸 빨리 꺼내 쓰는 거를 잘 못해요. 지금 현재. 꺼내 쓰는 건 정확히 제대로 꺼내 쓰는 거를 발견을 했어요. 그리고 그런 게 어디서 나타나냐면은 머릿속에 다 있어서 그냥 그걸 꺼내서 말하면 되는데 말을 천천히 해요. 굉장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머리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그거를 빨리 꺼내 쓰는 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출력을 많이 시키는 수밖에 없어요. 어머니가 집에서 같이 영어를 해주셔도 되고 내지는 제가 문장 만들었던 동영상 만들었던 거 그 이후로 못 만들고 있었는데 허리가 너무 안 좋아서 지금 뭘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있고 다른 부분들에 신경 쓸 게 좀 많았습니다. 이 부분 조금 소홀했다기보다는 제가 조금 더 신경을 못 써드린 부분이 있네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이런 부분들을 영어로 영상들을 조금씩 더 추가를 해주면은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출력하는 연습입니다. 그 이외의 것들은 정말 잘 되고 있어요. 제가 볼 때. 그리고 또한 지금 현재 저희가 아이의 기억력을 long-term과 progress로 두 개로 나눠서 보고 있는데 아이가 여기에 보면은 Long-term이 있죠. 231 단어라고 돼 있지만 사실상 거의 문장이고요. 이런 것들을 출력을 시켜서 아이한테 한글만 보여주고 말해보라고 했을 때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네, 기억력도 정말 좋고 이거 지금 패턴 파악력도 진짜 좋아요. 제가 볼 때. 다만 딱 한 가지, 출력하는 속도와 출력할 때 이렇게 자신감, 그것만 없어요. 그것만 채워주면 돼요. 지금 현재. 네, 아주 좋고요. 잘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 어떻게 하면 제가 더 잘해줄 수 있을지 계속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enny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